자, 이제 저는 이 시작의 대지에서 사당, 이게 마지막 네 번째 사당이었는데 여기를 클리어하고 나와서 이제 거의 이제 튜토리얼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의 대지에서는 더 이상 할 게 스토리상으로는 딱히 없어요. 이제 모험을 하고 채집을 하고 이런 건 이제 사람이 이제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는데 일단 여기서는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스토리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 아저씨가 나한테 온 거죠. 네, 다음은 뭘까요? 이 할아버지가 나한테 뭐라 그러면 이걸로 이 대지에 있는 모든 사당에서 극복의 증서를 손에 넣었구나. 오호호호. 시간이 왔구만. 링크! 너에게 모든 걸 이야기할 때가. 아니, 뭘 이야기해? 네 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장소에 와라. 나는 거기서 기다리겠다. 어, 그래? 오씨. 여기가 요츠노 호코라노 마지에루 바쇼에. 알겠니? 네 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지점에. 오씨. 맵을 한번 볼까요, 그럼? 네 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지점에 보죠. 자, 사당, 이것도 사당, 이것도 사당, 이것도 사당. 그러면은 여기인가 보다. 응? 여기 딱 여기야, 그지? 여기 포인트 찍고 갑시다. 시간에, 아, 좀 글자를 보자. 기다려봐. 아, 지워. 안 보여, 글자가. 글자에 신전 유적이라고 해. 시간의 신전의 유적. 자, 빨간 거 저기죠? 저쪽으로 가면 있겠죠? 갑시다. 이 아저씨가 말이야. 사람 귀찮게. 아, 브리앙님 추워? 추우면 어떡해. 근데, 아, 지금 일본도 많이 추워졌어요, 여러분. 콧물 쫄쫄 나는 거 봐, 지금 감기 걸린 것 같아. 오늘 새벽에 추운 데서 벌벌벌 떨었거든. 얘도 지금 추운 데 있고, 내 몸이 다 춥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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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달려, 달려. 자, 네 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지점, 전 지금 거기를 찾아가고 있는 거죠. 여기. 근데 내가 솔직히 이건 좀 스포기도 한데, 여러분. 솔직히 좀 스포인데, 진짜 좋은 거 알려드릴게. 나만 믿고 따라와봐. 이제 좋은 거 알려드릴게. 일단 저는 이쪽 폭포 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 알겠죠? 나만 믿고 자, 따라와봐. 진짜로. 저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기다려봐. 이게 한번 내려가야 되거든. 내 기억이 맞다면. 씨.
아이씨, 여기 갑자기 패기가 많이 사라졌어, 큐짱이. 아이씨, 갈 수 있을 것 같아. 내려, 내려, 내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놔. 잡어, 잡어. 잡으면 돼. 놔, 잡어, 잡어. 잡으면 돼. 오케이. 여기서 놔 하면 안 돼. 죽어요. 자, 놔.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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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잡어, 잡어. 잡았지? 잡어, 잡어. 아, 젠장. <laughs> 젠장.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아, 이거 녹화 중인데 이렇게 죽으면 굉장히 창피하거든요. 괜찮아. 이럴 수 있어. 이게 다 여러분은 이러지 말라고 제가 녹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인정하죠. 이런 걸 봐야지. 아, 저렇게 떨어지면 죽는구나 하지. 여기서부터야? 젠장. 솔직히 인정하는 부분이죠. 내가 이런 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씨, 돌 굴렸어 누가. 기분이 팩 상하네. 안 줘도 안 줘서. 자, 혹시 내가 생각하는 그게 아니었으면 어떡하지? 그게 팁이 아니면 어떡하지? 이렇게 한번 죽기까지 하고 또 가고 있는데? 제발 기억이 맞았으면 좋겠다. 근데 워낙 초반이어서 그때 그거 봤을 때가 젤다. 근데 초반이라고 해도 한 일주일도 안 됐어. 젤다 시작한 지 일주일이 안 됐거든요, 제가. 제가 젤다를 시작한 지 일주일이 안 됐습니다, 여러분. 됐나? 거짓말인가? 일주일 안 됐다 그러는 걸? 아, 기억이 잘 안 나. 일주일은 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폭포까지 왔죠? 나만 믿어봐, 진짜. 내가 진짜 좋은 거 알려줄게. 아, 패기가 점점 사라진다. 이거 내려가야 되는데. 아, 저긴데. 아, 씨. 용기가 없어, 나 지금. 용기가 없어요, 큐쨩 지금. 스태미너가 없어서. 스태미너만 많으면 그냥 내려가면 되지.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일단 내려갑시다. 내려가, 내려가. 올라가지 말고 내려가. 스태미너 때문에 큐짱이 일단 여기로 떨어지면은 안 죽을 것 같죠, 그죠? 일단 다 기어서 내려가는 게 지금 목적이 아니에요. 더 떨어져도 죽었죠? 안 죽었죠? 안 죽었죠, 여러분? 안 죽었어요, 저. 죽을 뻔은 했지만 안 죽었습니다. 자, 안 죽었죠, 아직. 안 죽었죠? 살아있습니다. 오호. 봤지? 봤지? 나 잘하지? 짱이지?
이거 추추젤리. 아, 횃불로 때렸어. 아, 횃불로 때리면 안 되는데, 내 추추젤리. 곤봉 있다, 이거 들자. 자, 이런 아이템들도 다 모아야 돼요, 여러분. 특히 추추젤리는 쓸 데가 진짜 많아요. 아, 맞다. 아, 내 기억이 맞았어. 아니었으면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 아이템이 이렇게 있거든. 이거 나니까 알려주는 거죠? 병사의 검. 지금 저 14짜리 한손검입니다, 지금. 4짜리 일단 쓰레기 들고 다니는데 14짜리 한손 이거 버려. 버려, 버려. 쓰레기. 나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 와! 12짜리 활이에요. 그냥 활 아니죠. 12짜리입니다. 활도 버려. 이거 지금 5짜리 막 이런 거 쓴다. 잠깐, 이렇게 좋은 걸 쓰고 있었다고? 버려. 이거 써. 하고 12짜리 줬죠. 열어라! 잠깐만, 뭐라고? 자기 입으로 잘하지라고 말하는 사람 치고 이후에 병크가 없는 사람이 없었다고? 인정합니다. 그래도 내가 내 칭찬 내 입으로 안 하면 누가 해줘? 아무도 나 잘한다고 안 해주잖아 지금. 여기서 나오면 죽나? 그럼 저장하고 일로 나가볼게요. 아, 이게 아니고. 자, 저장. 그래도 오늘 새로운 시청자님 토비아님께서 막 이렇게 말 많이 걸어주시고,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을 뻔했죠. 자, 말 이렇게 많이 걸어주셔가지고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먹었으면 이제 우리는 워프에서 가면 됩니다. 워프에서 가시죠. 4개의 사원이 교차하는 지점. 여기 가는 거죠, 목표는. 시닥의 사닥, 뭐라는 거야. 재생에 여기서 가면은 제일 빠를 것 같아. 뭐야, 아무도 안 해주잖아. 너무 슬프잖아요? 근데 사실인걸? 사실인걸. 아무도 나 잘한다는 말 안 해주고 있잖아. 내가 지금 레이저 패링 같은 거 고급 기술 막 보여주는데 아무도 나한테 우와 안 했어. 이거 레이저 패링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 나니까 하는 거지. 인정해 줍시다. 우린 사실만 얘기한다고? 리쪽님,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십시오. 저한테 팩트 폭력하는 거 막 그런 거 저 진짜 딱 별로예요. 나 팩트 약한 사람이야. 조용히 해. 팩트 폭력 하지 마세요. 큐쨩 마음이 여립니다. 응? 아, 뭐야, 왜 자꾸 이게. 아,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아이씨, 뭐 어쩔 수 없죠. 뭐 띵띵거리는 거 듣기 싫으니까 뭐 하나 먹을게요.
저 굉장히 소리에 민감한 사람이거든요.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조용히 하랬다고 진짜 채팅 안 치면 나 기분 팍 상해. 놀리는 것도 괜찮아. 얘기하세요. 저는 놀림받으면서 성장하는 스트리머입니다. 자, 이상한 짓 많이 하긴 했지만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뭐냐. 저 시작에 오, 나 죽어. 죽을 뻔했죠 지금. 저 뭐야? 이름이 뭐였더라? 잠깐. 시간의 신전 유적 저기 가는 거죠. 저기 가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갑시다. 어? 우리 물고기나 좀 잡고 갈까? 이 물고기 많은 데인데. 폭탄 살인마가 될까? 아, 바로 맞죠? 지금이죠? 아니, 이게 아니고요. 이겁니다. 던져! 아, 이거 터트리면 나도 죽는데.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갔나? 아, 너무 멀어. 정말. 저기 두 마리. 여기 두 마리. 그죠? 여기 두 마리. 던져. 죽었다, 니네. 아싸비오, 내 거. 그리고 얘도. 여기도 두 마리. 아싸비오, 두 마리. 던져. 안 맞고. 하나 맞았다. 그죠? 하나. 딱 해서 살짝 내려놓자. 살짝. 톡. 떨어지지? 뒤로 가서 죽어! 아, 이러면 다 내 거. 내 거. 내 거. 다 내 거. 음식 욕심. 팩트 폭력은 모두가 아야 하니까. 맞아, 인정해. 어? 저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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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내 거, 개구리 내 거, 개구리 내 거, 개구리 내 거, 내 거. 개구리 내 거, 다 내 거. 자, 빨간 데 가야 되죠. 아, 이 빨간 데 이쪽이잖아. 반대로 갈라 했네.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있지? 할아버지? 이거 근처 어딜 건데? 여러분에겐 말하지 않았지만 제가 녹화를 하고 있는 이유는 이게 메인 미션이기 때문입니다. 오! 오! 겁내 반짝거림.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들어. 던져. 이씨, 아무것도 없네. 던져. 어이씨, 아무것도 없네. 던져. 뿅! 없잖아. 이거는. 던져. 에이씨. 오, 반짝반짝거려. 반짝반짝거려. 오, 반짝임이 사라졌는데. 자, 기도하기 눌렀습니다. 자, 시련을 넘고 넘어 극복의 설을 받은 자여, 너에게 힘을 주겠노라.
극복의 서를 4개 벌써 갖고 있는 모양인가 보군요. 그 극복의, 서가 아니라 증거인가 보다. 아카시. 서야? 증거야? 아, 모르겠어. 아무튼 전 극복의 서라고 지금까지 계속 말했으니까 그냥 계속 쭉 서라고 밀고 붙이겠습니다. 극복의 서 4개를 바꾸면 원하는 힘을 얻을 수 있다. 이거는 하트를 늘린다. 이건 간발, 이거는 스태미너 게이지죠. 일단은 하트 늘리는 게 먼저겠지. 하트 먼저 합시다. 자, 그럼 이게 2회차신 거예요? 네, 지금 엔딩까지만 딱 그냥 바로 순식간에 달리고 2회차 하고 있습니다. 좀 천천히 하려고 이제 공략 방송 찍으면서. 자, 하트의 그릇을 늘리겠습니까? 라고 저에게 물어보죠. 네, 아니요. 역시 관둔다. 여기까지 와서 관둘 순 없죠. 합시다. 그럼 원하는 힘을 드리겠습니다. 자, 4개가 줄어들고 저에게 하트가 찾아왔죠. 제가 머리 싸매면서 퍼즐 푸는 게 다 이 하트나 스태미너 때문에 그런 거죠. 자, 하트의 그릇, 그 시련을 극복한 자만이 받는 정말 귀중한 하트 최대치를 한 개, 정말 귀중한 것, 하트의 최대치를 한 개 늘린다. 자, 하나 늘었죠? 4개야. 나 이제 4개야. 자, 오이키나 사이 가세요. 이 하이라르의 안녕을, 고노 하이라르의 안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저씨의 목소리가? 아니? 어? 저기! 여신의 축복을 받아서 한층 더 듬직해졌구나. 나는 여기다. 와시와 코코자. 하이요. 아가떼 코이. 자, 오라고 하네요. 가보겠습니다. 어디로 가? 오씨. 어디로 가? 오씨. 어떻게 가지, 저기? 가보죠. 여기는 뭐 가는 길이 딱히 없었고. 어떻게 뭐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기둥겨봐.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박쥐 소리가 들리는데? 나에게 크나큰 절망을 안겨주겠죠, 박쥐 녀석들이? 아이씨, 여기 아니잖아, 젠장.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 방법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다. 더 손쉽고 간단하고 확실한 길이 분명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요 위인데, 그죠? 요 위인데.
이거 저 한 번 깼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 길치라고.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깼음에도, 한번 가봤음에도 어떻게 가는지 지금 기억을 못하고 있죠. 그건 바로 큐장이기 때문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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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올라갈 수 있을까? 딱 올라갈 수 있는 딱 각이 나오는 데가 있을 건데. 그래도 게임 사운드는 듣게 해주시죠. 게임 소리가 아예 안 들려요 지금? 잠깐만. 게임 소리 83, 94. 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소리 더 키워드릴게요. 게임 소리 들려요 이제? 94. 게임 소리 아예 안 난다고? 나는 나는데? 거짓말 하지 마. 거짓말 하지 마요. 나 녹화 한번 튼다? 나오나 안 나오나? 아, 일단 메인 미션 하고 그 다음에 하도록 하죠. 이제 나? 근데 스태미너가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달아 여기는? 원래 이렇게 조금 안 다는 거 아닌데? 더 많이 다는데? 그냥 이게 올라오면 됐잖아. 한 바퀴 삥 돌 필요 없이. 지금 밤소리랑 벌레 소리랑 바람 소리 들리거든요, 저는. 나는 나는데 안 난다고? 여기 맞죠? 여기 아저씨 있죠? <clears throat> 자, 가보도록 합시다.
오호호, 그럼 역시 역시 그럼 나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도록 할까? 나의 이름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렵지. 옛날에 이곳에 있던 왕국 하이라르의 왕이었다. 자, 하이라르 왕이죠. 마지막 왕. 오, 이 나라는 100년 전 그 대재앙에 의해 망했다 라고 했다. 나는 그때의 목숨을 잃고 지금은 혼만 남은 존재가 되어버렸다. 기억이 확실하지 않은 너에게 모든 것을 말하면 혼란스러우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가짜의 모습으로 너에게 나타났다. 용서해라. 지금이라도 말하자. 100년 전에 무엇이 있었는지.
もまた大地に眠る。我らは予言に従って発掘を行った。その結果、陶器祖先の手により作られた遺物がいくつも発見された。
자, 옛날에 가논이 있었는데 걔를 막기 위해서 유물을 발굴을 했었대요.
人が操る獣をかたどった4体の巨大遺物神獣。
4개의 거대 유물을 발굴을 하면
自 らの意志で敵と戦うからくりの兵士ガーディアン。
가디언.
そ れらは 我が 国で長きにわたり語られてきた伝説と見事に符合していた。
아무튼 저거를 해서 가논이랑 싸울 수가 있었대.
封印の力を持つ王家の姫と大 麻の剣に選ばれし騎士、彼らは 遥かな太古、遺物たちと共にまことガノンを封印していた のだ。
봉인의 힘을 가진 왕국의 공주도 그리고 테마의 검을 가진 기사, 그 유물과 함께 가논을 봉인하는
100年前の王国には力の継承者である姫と才能ある騎士がいた。
100년 전 왕국에는 힘의 계승자인 공주와 재능이 있는 기사,
そこで我 らも 祖先に習った陣を張ることにしたのだ。
그리고 예전에 배운 진을 그리는 걸로 했다.
ハイ ラル中から特に優れた能力を持つ4人を選 び出し、神 獣を操る任につけ、
하이라르 왕국 안에서 뛰어난 능력을 가진 4명을 선택해서 신주를 조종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다.
そ して姫を長とし、彼らを英傑と名付けて結束を固めた。
그리고 이 사람들을 영웅호걸이라고 했어. 영웅이라고 할게요. 영웅호걸은 좀 이상하니까. 이 사람들을 영웅이라고 했다.
姫と 5人の英傑が揃うことで 厄災は封印できるはずだ。
공주와 5명의 영웅이 갖춰지는 것으로 재앙의 가논이랑 싸울 수 있게 되었다.
だ が狡猾なガノンは我らの想像を超える策をもって復活したのだ。
근데 아주 교활한 가논은 우리들의 상상을 뛰어넘는 계략을 폈다.
奴はハイラル城の地下深くから現れた。
그 녀석은 하이랄성 지하 깊숙이에서 나타나
そしてガーディアンと四神獣を乗っ取り襲いかかってきたんだ。
신수를 빼앗고
城の民や神獣の英傑たちは命を落とし、選ばれし騎士も姫を守るために傷つき倒れてしまう。
그리고 저기 가디언들 조종해서 마을을 공격했죠. 그래서 영웅들은 이때 다 죽게 되었대요.
こうしてハイラル王国は薬水ガノンに壊滅させられたのだ。
이래서 하이랄 왕국은 가논에게 괴멸당했다.
しかし生き残った姫はなおも一人でガノンに立ち向かった。
하지만 살아남은 공주는 혼자서 가논에게
リンク、後を託します。
향했습니다. 링크, 다음을 부탁합니다.
あなただけが最後の希望。
당신만이 마지막 희망.
どうか。
도우까.
姫の名はゼルダ。
그 공주의 이름은 젤다.
わしの娘だ。
나의 딸이지.
そして最後までゼルダを守ってくれた騎士、それがお主だ、リンク。
그리고 마지막까지 젤다를 지켜준 기사. 그게 너 링크이다.
あの日、お主の命運は一度尽きた。
그날 너의 목숨은 한번 끊어졌지만
だが、 この大地の祠に運ばれ、100年をかけてようやく蘇生を果たしたのだ。
이 대지의 사당에 옮겨져 100년이 걸려 결국 살아남았다.
お主が目覚めてより幾度か耳にした導きの言葉。
네가 몇 번이고 들었던 목소리.
あれは今もハイラル城でガノンを抑え続けているゼル ダの声だ。
그건 지금 하이랄 성에서 가논이랑 싸우고 있는 젤다의 목소리.
だがゼルダの力はじきに尽きる。
하지만 젤다의 힘은 점점 약해지고 있고 나중에 멈추게 되면 가논이 완전하게 부활하고
その 時奴は完全に 復活し、この国は今度こそ滅んでしまうだろう。
이 왕국이 완벽하게 멸망하게 됩니다.
リンクよ、国を守れなかったわしに言えたことではないが、
링크, 나라를 지키지 못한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それでも頼みたい。
그래도 부탁하고 싶다.
ガノンを倒し、民をそして娘を救ってやってくれ。
가논을 쓰러뜨리고 백성을, 그리고 내 딸을 구해주기 바라네.
だが今なお四神獣はガノンに奪われたまま、ハイラル城でも多くのガーディアンが動き続けておる。
하지만 지금 네 개의 신수는 가논에게 뺏긴 상태고,
今のお主がすぐにあの城へ行くのは厳しかろう。
그런 상황에서 네가 지금 바로 저 성에 향하는 건 아마 어려울 것이다.
ま ずはここより東の地にある村を訪ねるのだ。
일단은 여기서 동쪽에 있는 무라를, 그러니까 마을을 방문해라.
村の名はカカリコという。そこに住むインパという者がお主の 行くべき道を示してくれるだろう。
그 마을의 이름은 카카리코. 그곳에 살고 있는 임파라는 사람이 너에게 네가 향해야 될 길을 안내해 줄 것이다.
カカリコ 村の場所はシーカ ーストーンのマップに記されておる。まずあの双子山を越え、道沿いに北へ進むのだ。
저 산을 넘어 그곳으로 향하여라. 이런 내용이죠. 아주 동시번역이 어려워서. 자, 그러면 약속했던 파라셀 이제 저한테 준다고 합니다. 내가 그거 들라고 개고생한 거거든. 야, 파라셀이야! 자, 이렇게 또 메인 미션 하나 클리어가 됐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파라셀 쓰는 걸 보여주는 걸 마지막으로 이번 공략도 종료하도록 하죠. 자, 너에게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모든 것들을 전하였다. 자, 그럼 부탁한다, 링크! 이러고 그냥 뒤로 빠지는 거죠. 나 뭐 구하라고 그냥 해주고. 너무한 거 아닐까? 병, 왜 이렇게 좋은 거 줘? 대박. 이제 너무 좋은 걸 받아서 당황했잖아. 이게 생겼죠, 지금? 어허. 아싸비오. 떠르르. 활 버립시다. 5짜리? 헌 5짜리가 있을 건데. 있죠? 이런 거 버려. 헌 거 버려. 새거 주워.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X키를 누르면 이렇게 살살 떨어지는 게 가능합니다. 또 여기서 취소키를 누르면 확 X키 누르면 다시 피고, 이렇게 하면 데미지 없이 내려가는 게 가능하죠. 채공 시간이 길기 때문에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굉장히 먼 곳까지 방해 없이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한번 말씀드렸죠. 이 불을 이용해서 상승기류를 만드는 게 가능하다고. 그런 상승기류를 만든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위로 뜨는 것도 가능합니다. 상승기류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근처에 있는 모닥불에서 상승기를 한번 보여드리고 녹화 종료하죠.
이 근처 어딘가에 불이 있지 않았나? 아, 있군요. 저기 있죠? 저도 사실 저도 이제 공략 방송 같은 걸 찾아보잖아요. 그 공략 방송에서 듣기는 들었지만 제가 직접 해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이것도 한번 해볼게. 자, 일단 이거 나무 무기죠. 일단 나무 무기를 꺼낸 다음에 불을 붙여. 그리고 여기서 불 붙일 만한 데가 풀이 좀 있어야 되는데, 풀이 좀 많아야 되는데, 상승길이. 역시 이곳뿐인가? 상승길이 해볼게요. 붙었으면 좋겠다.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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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붙죠? 자, 이때 점프해서 이렇게 하면 바로 이렇게 뜨는 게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데 한 방에 이렇게 올라올 수 있죠? 여기서 저 땅바닥에 있었는데 여기까지 한 방에 올라갔잖아. 이런 식으로 상승기를 이용해서 위로 뜨는 것도 가능하니까 여러분 혹시 이런 게 필요할 때 상승기를 이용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